오늘 은혜 받으신 말씀은 창세기 1장 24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장 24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귀한 찬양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자리까지 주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넘치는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참으로 기쁘고 감사한 것은 우리 새벽에 나온 많은 성도님 가운데 젊은 분들이 눈에 많이 띄어서 저도 젊지만 너무나 기쁘고 또 어린 자녀들도 함께 왔는데 한평생 큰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저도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교회 열심히 다녔고 태어나서 지금까지 주일 예배를 빠져본 적이 없습니다. 주일날 아파본 적도 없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근데 예배를 잘 드리다 보니까 이렇게 복을 받더라고요. 예배 잘 드리는 사람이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자녀들에게 큰 복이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저 아이들이 우리 교회의 미래고 대한민국의 희망이고 앞으로 위대한 하나님의 일을 이룰 큰 일꾼이요 지도자인 것을 기억하고 우리 자녀들이 잘 되도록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창조의 날 마지막 날 동물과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 주제로 말씀을 나눕니다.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그 다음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의 동물들을 만드시고 난 다음 맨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으신 것입니다. 1장 26절 27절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 인간의 생각대로 그냥 눈, 코, 입, 귀 있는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라 영적인 존재로서 우리가 지음을 받았다. 창세기 2장 7절에 우리가 지음받는 모습을 자세히 설명해 놓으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모든 만물은 말씀 한마디로 만드셨는데 사람은 흙을 빚어서 형체를 만들어 놓으시고 그 코에다 하고 생기를 불어넣으셨는데, 이 생기를 히브리 원어로 루아흐라고 합니다. 루아흐. 헬라 원어로 프뉴마. 근데 이 루아흐란 말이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호흡, 숨 다 루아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숨이, 루아흐가 후 하고 우리에게 들어왔는데 그 숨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들어온 것입니다. 그래서 영이 들어온 순간 우리가 살아 움직이는 이 같은 생명체로 변화된 것입니다. 모든 동물은 말씀 한마디로 그냥 빛이 있으라니까 빛이 없고, 하늘에 해와 달과 별이 있으라 별이 다 생겨났고, 바다를 물고기가 채우라니까 물고기가 다 생겨났는데, 사람은 하나님이 직접 흙으로 빚어서 하고 생기를 불어넣으시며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서 살아 움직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동물들은 느끼고 생각할 수 있는 혼이 있고 동물들의 육체가 있는데, 우리 인간은 거기 하나가 더 있습니다. 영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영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능력을 주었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적인 사람이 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합니다. 영이 그 다음 우리 혼을 다스립니다. 혼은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지적 능력, 이 혼적인 능력이 많은 사람들이 많은 아이디어를 내고 창조적인 일을 할 수 있는데, 영이 먼저 하나님과 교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고, 영이 혼에게 지시해서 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게 하고, 그다음 육체는 우리가 느끼는 것입니다. 또 보고 느끼는 이것이 육체입니다. 그래서 영과 혼과 육으로 우리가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영이 늘 하나님과 기도하고 교제하면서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그 영이 우리 혼에게 명령해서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말하고 바르게 행동할 수 있도록 우리를 다스리게 하고, 육신은 그 혼의 명령에 따라서 움직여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아름답게 저 위대하게 지어서 인간에게 특별하게 이러한 하나님과 교제하는 능력인 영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이상 그 어느 동물도 밥 먹기 전에 두 손 모으고 감사합니다 하고 밥 먹는 동물이 없습니다. 저희 집에도 강아지 한 마리 있는데 먹을 것을 주면 달려와서 막 정신없이 먹죠. 먹을 걸 갖다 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먹는 법이 없죠. 어떤 동물이 기도하고 먹습니까? 그냥 주면 그냥 정신이 머리 갖다 대밀고 먹기 정신이 없죠. 동물에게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만 주신 유일한 특권이고 축복입니다. 근데 우리가 죄짓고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그 기능을 상실해서 영이 죽었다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을 때 영이 다시 살아난다. 그래서 거듭난다, 중생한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특권을 주신 것은 우리를 이러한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대로 지음받은 우리들이 모든 것을 다스리는 축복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다스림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세상을 다스리며 살아야지 세상에 다스림을 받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물질을 다스리며 살아야지 물질의 노예가 되면 안 됩니다. 뭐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요 하고 물질을 따라가면 우리가 물질의 노예가 되고 돈의 노예가 되니까 인간이 파멸로 가는 것입니다. 돈은 잘 쓰라고 주신 것이지 돈의 노예가 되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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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다가 써보지도 못하고 죽으면 그것이 많은 문제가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 주신 축복을 잘 누리며 살아가야 되는데 주신 축복을 잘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물질의 노예가 되어 살고 세상 권세의 노예가 되어 살면 우리 삶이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잘 다스리는 복을 주셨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명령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복이 임할지어다. 사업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지어다. 믿음으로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 사업에 다스리는 복을 주셨기 때문에 사업에 잘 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상 살아간 동안에 절대로 물질 노예되지 말고 물질을 다스리며 살아간 자가 되면 더 많이 주시고 또 더 많이 주시고 또 더 많이 주시고 또 더 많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늘 하나님 앞에서 받은 은혜 감사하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때 큰 복을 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입니다. 이 온 우주 만물 또 지구상에 있는 모든 걸 다스리려면 생육하고 번성해야 됩니다. 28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 축복의 말씀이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나라 재앙이 무엇입니까? 아이를 낳지 않는 것입니다. 또 결혼하지 않는 것입니다. 결혼하지 않으니까 또 아이가 안 생기죠. 또 이상한 풍조가 들어와 갖고 동성애라고 하는 물결이 무지개라는 칼을 갖고 쓱 스며들어와 갖고, 그죠? 우리끼리 눈에 맞는 대로 잘 살자. 남자끼리 살고 여자끼리 사는데 아이가 태어날 리가 없죠. 재앙입니다. 우리나라 인구 그쭉 출산을 보니까 최고로 많이 태어났던 때가 한 120만 명 정도 태어난 때가 있는데 올해 20만 명 태어나거든요. 20만 명. 자, 생각해 보세요. 20만 명 태어나면 대학교 정원이 52만 명이거든요. 그럼 대학교 60%를 대학교를 다 닫아야 돼요. 지금 그래서 정부에서 벌써 지방대학 통폐합하는 걸 시작합니다. 학교 둘을 합치면 1,000억씩 지원해줘요. 지금 그만큼 우리가 저출산으로 말미암은 위기, 재앙이 다가왔습니다. 이제 우리나라가 다시 선진국가로 경제대국으로 부흥번성하기 위해서는 자녀를 많이 낳는 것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기본 3명, 권장사항 5명. 제 주례사 마지막입니다. 아이를 많이 낳아야 돼요. 아이를 많이 낳아야 돼요. 이스라엘은 3.5명입니다. 3.5명. 보통 3.5명이 평균이니까 보통 6, 7명씩 많이 낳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한 15년 전부터 계속 저출산 문제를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하고 출산장려금도 주고 뭐 여러 가지 하는데, 지금 추세가 결혼을 늦게 하고 안 하는 추세예요. 결혼해도 아이를 안 낳는 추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계속 권유합니다. 결혼하면 무조건 되고 집 한 채씩 주고, 애가 태어나면 애 하나당 최소한 70만 원에서 100만 원씩 생활비를 매달 좀 주자. 그래서 아이를 많이 낳으면 아이로 인해서 생활비 걱정하지 않게끔, 그래서 매달 애 다섯 낳으면 500만 원씩 줘보세요. 괜찮다고 이것도. <laughs> 할렐루야. 우리 교회 기록 13명 난 분 있잖아요. 13명 매달 1,300만 원씩 받는 거지. 근데 어쨌거나 우리가 성경 말씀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래서 땅에 충만하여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대로 우리가 생육하고 번성해서 이 세상을 다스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우리를 생태계 관리자로 세우셨다. 28절 3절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우리에게 주신 것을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세상을 잘 다스리고 관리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지금 우리가 관리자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하기 때문에 생태계가 파괴되어서 지구 온도가 상승하고 홍수, 해일, 쓰나미, 각종 재앙이 다가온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의 사람들이 다 모든 곳을 개발하고 그래가지고 사람의 손이 미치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그 기록을 보니까 사람의 손이 닿지 않은 곳이 지구의 한 15%, 아주 깊은 산속 그저 이런 곳이 한 15% 되고 바다는 한 3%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이미 온 지구 구석구석 손을 대지 않은 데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땅에서 태우는 연료들, 그냥 화석 연료라고 그러는데 이 나무를 태우고 숯을 태우고 이런 고체 연료들을 태웠을 때 나오는 탄산가스 CO2가 이제 발산돼 갖고 지구 온도를 상승시키니까 생태계가 파괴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 온도가 올라가니까 갑자기 폭염이 와가지고 식물들이, 동식물들이 다 폭염에 다 죽어 들어가고, 또 갑자기 폭우가 쏟아져가지고 홍수가 돼서 큰 재앙을 가져오고, 지구 온도가 상승으로 말미암아 지금 온 지구가 지금 이 같은 처처의 재난이 뒤덮고 있는 것입니다. 폭염으로 인하다 보니까 또 산불이 나가고, 산불이 전 세계적으로 안 일어나는 것이 없어요. 그냥 저 호주에서 막 한 달씩, 캐나다에서, 미국에서 산불이 나서 산을 다 태우면 이 탄소가 또 지구 온도를 또 상승시킵니다. 하나님이 참 온 우주 만물을 너무나 놀랍게 과학적으로 창조하셨는데, 이 나무들이 자기들이 광합성 작용을 통해서 탄소를 흡수해드립니다. 집에 식물이 많으면 공기가 맑아지는 것은 탄소를 식물이 흡수하기 때문에 그래요. 식물이 흡수하기 때문에 공기가 맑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식물들이 불에 타서 없어지니까 탄소를 흡수하는 그 식물층들이 사라짐으로 말미암아 지구 온난화가 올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계 허파라고 하는 저 아마존의 그 정글을 위에 높이 항공기를 띄워서 보니까 중간중간에 개발한다고 그 산을, 정글을 밀어버리고 개발한다 그래서 다 숲을 풀 잘라버리니까 허파가 사라져버렸어요. 맑은 공기를 말 수 있는 산소를 공급하는 나무들을 다 베어버린 것입니다. 나무들이 필요한 것은 탄소를 들여 마시고 산소를 내주니까 얼마나 우리 몸에 건강을 갖다 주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나무들이 사라지면 우리가 산소를 마셔야 되는데 우리가 배출해야 되는 오히려 탄소가 지구를 덮어서 우리에게 인체 해로움을 갖다 주고 지구 온도를 높이고 이러는 피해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뉴스에 뭐 기후 대책을 세워야 된다, 뭐 온난화 대책을 세워야 된다, 그 온실가스를 줄여야 된다, 이산화탄소를 줄여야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다 그 얘기입니다. 쉽게 말하면 식물이 광합성 작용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것을, 그리고 산소를 내뿜는 것을 우리 인간들이 다 그걸 산을 개발하고 뭐 개발한다 그래가지고 파괴해서 스스로 우리가 그 재앙을 다시 체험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다시 이 생태계를 잘 관리해서 지구를 건강하게 만들어갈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사람을 이처럼 사랑하사라고 하지 않았어요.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라는 것은 이 지구를 하나님이 지으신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서 우리 사람과 함께 온 지구의 동식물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인간들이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맡겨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는데 세상을 우리가 파괴했어요. 우리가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누가 뭐 잘했다 못했다 말들이 많은데 박정희 대통령이 가장 잘하는 것은 전국에 그린벨트를 만들라고 절대 나무 하나도 베면 안 된다. 딱 금을 그어놓고 거기는 그린벨트를 쳐놓은 데는 뭐 개발하지 못하겠어요. 그러니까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부동산 투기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린벨트를 가진 사람은 그린벨트나 개발 못하니까 땅값이 안 올라. 온갖 로비를 통해서 이 땅을 풀라고 풀라고 하는데 지금 많이 풀려 있습니다만은 더 이상 풀면 안 됩니다. 또 그린벨트 땅 갖고 있는 사람이 목사님 저런 말씀하시나, 그게 아니고요. 그린벨트가 사라지면 우리 허파, 그 산소가 사라지는 것이라니까요. 이산화탄소가 나오는 장소를 자꾸 만들어내는 거니까. 지금 새벽에 무슨 말씀인가 눈이 깜빡깜빡 하시는 분 계신데 우리가 우리 지구를 잘 보호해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나무를 심어서 많은 산소가 배출돼야 됩니다. 많은 나무들이 광합성작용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를 다 들이마시고 산소를 내뿜어서 이 공기가 맑아지고 이 지구가 건강하게 만드는데 우리가 한 마음으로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하나님이 주신 이 자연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막 더 여름에 그렇게 덥고 홍수가 나고 뭐 이 기후온난화로 인해서 다가온 재앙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바다에 물이 상승하고 북극이 녹고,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이 동식물들을 잘 관리할 때 그것들이 우리에게 영양소를 공급하고 우리의 건강을 유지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은 이 지구를 잘 다스리는 것이다. 그래서 정말 식물 하나하나도 하나님의 생명을 주신 이유는 여기서 산소를 공급해낼 뿐 아니라 이 식물이 또 짐승들에게, 소나 말이나 이런 짐승들에게 자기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식량의 재료로 제공하고, 우린 또 그거를 먹고 건강하게 자라난 동물을 가져다가 집에서 소고기도 먹고 돼지고기도 먹고 닭고기도 먹는데, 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 인간의 삶을 축복해서 이렇게 체인처럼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근데 이게 지구를 파괴하면 그 재앙이 우리에게 오는 것입니다. 동네 우물이 있어서 다 그 우물에서 물을 퍼먹는데 우물에 침을 뱉으면 그 침을 뱉은 물을 자기가 먹는 거예요. 바다를 살려야 되는 것이, 바다에 우리가 여러 가지 쓰레기 물들을 투입해갖고 녹지 않는 것, 비닐로 이런 것 갖다 투입하다 보니까 바다에 산호초가 죽으면 산호초를 통해서 모든 생물들이 거기서 식량을 얻고 모든 생물들이 거기서 살아나는데, 산호초가 죽으면 바다 생태계가 죽어서 모든 물고기도 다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다가 죽으니까 결국 우리들이 먹을 거리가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바다에다가 함부로 비닐을 버리고 바다 밑에 가면 그 어부들이 버린 그물들이 막 바닥을 뒤덮었답니다. 그 뒤덮은 그 그물들이 썩지 않으니까 밑에 바다에 가라앉으면서 산호초를 덮어서 산호초도 죽이고, 그래서 바다 물고기들의 터전을 상실시키니까 바다가 죽어가고 바닷물이 죽고, 산을 태워서 또 우리 공기 산소를 제공하는 이 산림들이 다 사라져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할 수 없게 만들고, 그래서 결국 그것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캐나다 가보니까는 법을 정해놓고 바다에서 물고기를 잡는데 얼마보다 작으면 다 놔줘요. 잡았다가 게를 잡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게들은 잡으면 다 놔줍니다. 만약에 조그만 게까지 다 갖다가 집에 가서 삶아 먹으려고 가져갔다가는 붙잡혀갖고 벌금 뭅니다. 왜? 살려놔야 이것이 자라서 큰 제대로 된, 우리로 말하면 어른처럼 잘 자라서 또 마른 알을 낳을 수 있는 그 정도 된 다음에 이것을 잡아야 되는데, 그냥 조그만 것까지 다 잡아버리면 그 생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결국 우리들의 먹거리가 사라지는 거예요. 우리 인간들이 잘못해서 생태계가 파괴되는 것입니다. 파괴되는 것입니다. 바다가 죽고 산이 죽고 땅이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온 우주만을 잘 관리하고 다스리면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정성껏 모든 것을 잘 관리하고 돌보면 결국 그것이 우리에게 먹을 거리를 갖다 주고, 그것이 우리에게 건강을 갖다 주고, 그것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받은 삶을 살 수 있도록 풍요로움을 갖다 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물을 오염시키면 오염시키면 우리가 먹게 되고, 우리가 어린 생물까지 다 잡아서 먹어서 죽여버리면 우리들의 먹거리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함부로 그냥 막 산을 태우고 개간한다고 불을 질러 놓으면 그 이산화탄소가 공기를 덮어서 온도를 상승시키고 말미암아 폭염과 홍수를 갖다 주니까 결국은 우리가 우리 삶에 독을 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아, 이제부터는 우리가 정말 생태계 보존에 신경 써야 되겠구나. 왜 귀찮게 밤낮 뭐 비닐로 따로 뭐 따로 하라고 한 이유를 알겠구나. 비닐은 절대 그게 땅속에 묻히면 썩지도 않고 그냥 땅을 오염시키기 때문에 모든 비닐로 제품 다 분리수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리수거를 하는 의미는 지구를 살리자고 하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부서다고 분리수거하라니까 아이 귀찮아 죽겠다, 밤낮 그게 있네. 그게 아니고, 거기에 우리가 그러한 일이 우리에게 유익을 갖다 주는 일이고 지구를 살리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러한 일에도 믿는 사람들이 앞장서서 본을 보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좀 설명이 길어졌지만 또 우리 젊은 우리 청년도 많이 오고 아이들도 많이 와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지구를 살리자고 제가 오늘 말씀을 길게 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2주 동안 특별새벽기도의 마지막 날을 하나님 특별히 온 우주 만물을 잘 다스리고 지구를 잘 관리하여 복받은 자가 살려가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홀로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자리에서 다 일어나겠습니다. 자녀를 데리고 오신 분은 자녀들하고 다 손을 잡으시고, 몸이 아파 오신 분은 아픈 자리에 손 얹으시고 가슴에 손 얹고, 아이들은 부모님 손 다 손잡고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손을 얹었습니다. 가족끼리 손을 잡았습니다. 손 얹고 손을 잡은 모든 사람들 위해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이들에겐 지혜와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범사가 형통하게 하여 주옵소서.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꾸어질지언정 꾸지 아니하고 베풀며 나누며 살아가는 위대한 지도자들로 쓰임받게 하시고 저 자녀들이 가진 꿈과 소원이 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젊은 부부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그 부부들의 꾼 꿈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 결혼하지 않은 청년들에게는 꿈을 주셔서 믿음 좋은 청년들을 만나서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복받은 가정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묶음을 놓고 떠나갈지어다. 모든 문제는 해결될지어다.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한평생 넘치는 감사의 삶을 살게 될지어다. 귀한 예물에 복 주시고 은혜 내려주셔서 우리들 한평생 물질로 부족함이 없이 풍성함을 누리며 베풀고 나누고 구제하며 선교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큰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감화 인도교통 충만하게 하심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 지구를 잘 관리하고 다스리는 축복을 받은 주님의 귀한 백성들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